딱 기본 라인이에요. 많이 찾아주시는 딱 기본 레터링이고 로고도 있고.
여름 되면은 몽클레어 티셔츠들 많이 찾아주시거든요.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게 이런 로고.
음.
이걸 제일 먼저 손이 가시나 봐요. 가격은 항상 올라가는데 저희 실시간 런던은 가격 확 잡았습니다.
가격도 너무 좋고 이 소매도 뭐 당연히 있죠. 더블 로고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거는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.
왜 저희가 이런 제품들을 소싱을 해왔냐?
음.
첫 번째는 가격이고요. 두 번째는 손이 많이 가야 되는 must have 아이템입니다.
음, 음.
한 장, 두 장 있습니다.
몽클레르 주문 나가는 거 세 가지 요소. 일단 첫 번째 블랙이어야 된다. 두 번째 로고가 커야 된다. 그리고 세 번째 사이즈가 넉넉해야 된다는데 여기가 딱 여성 호환 가능한 사이즈로 세 박자가 다 만족되는.
아쉽다. 조명 때문에 크리스탈 안 보이죠?
아, 살짝 반짝반짝거려.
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.
어.
블랙에 크리스탈이 은은하게 박혀 있어서 햇볕에 쨍쨍할 때 이걸 비치면 옷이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요.
음. 그쵸.
너무 화려하진 않고 고급스럽잖아요. 가격이 너무 좋아서 큰 사이즈는 없어요.
S랑 딱 달라붙는 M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 지안이 팔목에도 로고가 혹시 와 이거 그 이건 그니까요.
있지. 이거 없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가 두 개나 있단 말이죠.
사십만 원 안 되는 가격으로 몽클도 한정 수량인데 몽클 키즈 더 한정 한정 수량.